자, 방주연 마담님. 의심하는 남편을 의심하라.
아내들이요.
아니
<laughs>
멘트.
이게 무슨 말? 의심하는 남편을 의심하라?
이게 뭡니까? 예.
제가 이제 그 창살 없는 감옥 같은 시집을 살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시어머니한테 뭐 독설 듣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살다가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하여튼 뭐 시집을 살지만 가요계에서는 우리 정훈희 씨가 나와 있지만 결혼해도 아, 저 가수 참 아깝다. 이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 계속 이제 연락이 와요. 작곡가한테 연락이 오고 뭐 엔터테인먼트사 뭐 레코드사 할 거 없이 막 연락이 자꾸 오니까 어느 날 이제 취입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앨범을.
네, 앨범 낼 수 있는 기회가 짬 시간을 내가지고 짬짬이 가서 한 곡 하고 또 두 곡 취입하고 이래서 이제 앨범을 12곡짜리를 만들었었어요.
예.
그러니까 앨범을 또 만들고 나니까 또 나가서 활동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겨우 남편한테 허락을 받고 일단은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는 비밀로 하고 일단은 레코딩 작업을 했으니까 방송만 내가 할게. 그래서 이제 방송을 이제 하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그래 그 정도는 괜찮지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나중에는 남편이 나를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 아, 이 여자가 밖으로 도는구나. 밖으로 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운전기사를 페이를 따로 지급을 하면서 감시용 보고서를 작성해라.
감시를.
진짜 드라마야. 늘 드라마야.
드라마예요, 완전히. 그러니까 저는 그 사실도 모르고 그냥 뭐 내 하는 일 순수하게 왔다 갔다 방송국 가고 그냥 왔다 갔다 하죠. 근데 어쨌든 바깥 활동을 하려 그러면은 뭐 호텔 커피숍에서 차도 마셔야 되고 뭐 의상실도 가야 되고 미용실도 가야 되고 또 방송국 로비에서 또 한두 시간씩 이렇게 보내기 일쑤고 하니까 그걸 일일이 다 운전기사가 적어가지고 보고를 일일 보고를 하는 거예요.
네.
일지를 쓰는 거예요. 근데 이 운전기사도 좀 나를 생각해 줘야 되는데 전혀 그런 건 없고 따로 페이를 주는 사람 편이에요.
월급이 저쪽에서 나오니까. 네, 네. 아, 예.
네. 그래가지고 뭐 이제 이런저런 내용을 또 더 이제 그 더 하는 거야.
얹어서?
의심스러운 내용을 로비에서 뭐 남자랑 뭐 10분 얘기한 거를 뭐 얘기했다.
예, 의심스러운 내용을. 그렇죠. 아, 방송국 PD, 김 PD면은 김 PD라고 써야 되는데 저는 잘 모르는 게 남자잖아요. 남자하고 차를 몇 시간 마셨다. 호텔 커피숍에서 뭐 1시간 이상 누구랑 마셨다. 어쨌다 저쨌다. 의상실 들어갔는데 3시간이 걸렸다. 이거는 이제 바람이 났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집 전화기에도 녹음 장치를 붙여놨다.
와, 그 당시에?
네, 그 당시에는 녹음 장치 그런 것도 흔하지도 않을 때야.
그러니까 그 당시 흔하지 않을 때.
아니 그때 방주연 마담님 나이가 몇 살 정도 때였어요?
아유, 그때는 뭐 내가 아기 하나 있을 때니까 젊었을 때죠.
30대겠다.
네.
30대?
30대, 40대?
그래요. 40대.
30대, 40대.
예쁘시잖아요. 아, 말도 안 돼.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때는 그 자동차에다가 오늘 출발할 때는 몇 킬로였었는데 돌아올 때는 몇 킬로더라. 이런 것까지 다 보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그 의처증이에요.
의처증에 완전히 킹이야, 킹. 예. 아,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중에 그렇게 한참 세월이 흐르고 난 다음에 갑자기 우리 아들 그 군대 갔다 왔을 때 며칠 안 됐을 때예요. 엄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 아빠가 돌아가셨대.
어?
갑자기. 뭐? 아빠가 왜? 어제 저녁에도 나랑 통화했는데 왜 갑자기? 그랬더니 아빠가 그 현지에 있는 그 사업하는 사람들하고 술 먹고 술 한잔 먹고 뭐 옥신각신 하다가 벽에 뭐 머리를 부딪혀가지고 사망했다 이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외국에서 이 사람이 사망을 했으니까 아들하고 그 이제 우리 딸 결혼시킨 지 얼마 몇 달 안 된 그 사위하고 셋이 이제 현지를 보냈어요. 그렇게 하니까 뭐 엉망인 거죠. 수습할 그럴 경황도 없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닷새를 현지에서 장례를 치르고 시신 화장을 해서 김포공항에 이거 딱 메고 분골함을 딱 메고 공항에 내리는데 아 정말 정말 사망사고가 외국에서 나서 너무 안타깝고 불쌍하고 자식들이 앞으로도 정말 아들은 장가도 안 가고 장래가 구말리 같은데 이 아이들을 놓고 이 사람 정말 이거 어떡하나. 나중에 알았지만 제가 참 둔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난 내 마음만 믿은 거예요. 남편이 외국에다가 이제 현지처를 둔 거예요. 이제 현지처를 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고민하다가 아들이 한참 있다가 그런 얘기를 해요. 엄마, 이제는 나도 아빠를 굉장히 불쌍하고 안타깝게 생각을 했는데 엄마 이제는 엄마 가슴 너무 헤비지 말고 엄마 잊고 살아요. 예, 잊고 살아요. 아들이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래, 그렇게 잊고 살자.
음.
예, 그렇게 마음을 다졌죠.
거기에 그러면 다른 가정을 꾸리셨다는데 거기 아이도 있었나요?
아이가 하나 있더래요. 뭐 제가 확인은 안 해봤지만 저는 정말 그 남편의 사후가 너무 안타깝고 너무 괘씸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아까 그 주제가 정말 아내들이요 의심하는 남편을 의심하라. 근데 어쩜
네.
아, 사연이 있었군요.
깜쪽같이 한국에서는 모르고 있고 그냥 혼자서만 그거를 아무 일도 없는데 나 혼자 의심받고 그걸 당하고 있었던
사연이 있었. 네.
그러니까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합리화를 시켜야 되니까 나를 한편으로는 의심을 한 거예요.
거잖아요. 음.
결국에 알고 보니까 공식이 그렇게 나왔더라고.
네.
<laughs>
아니 사실 아까 방주연 마담님이 이야기를 처음 시작하고 그러니까 제목만 나왔을 때 서정희 마담님이 이걸 했었는데 이걸 그 제목에 너무나 이걸 하신
네. 아,
예.
이유가 뭐예요? 이게
아
저는 뭐,
집착을 뭐가 좀 있으셨나요?
맞다, 맞다.
네.
당한 게?
아니요, 일단 방주영 선생님이 얘기한 모든 것을 제가 똑같이 경험한 사람이고요. 그것을 또 번복해서 뭐 두 번 얘기하긴 싫고 저는 이제 들으면서 갑자기 이제 옛날에 니체 책에 제가 그거를 가슴에 품었던 그 성장 과정이 있었어요. 거기서 보면 낙타 그리고 사자 그리고 아기의 모습으로 성장 과정을 그리는 글이 있었거든요. 저는 낙타의 모습으로 삶을 살았어요. 그건 왜냐? 일단 무릎 꿇고 순종하고 그리고 예, 섬기고 그리고 참고 견디고 어떤 저한테는 그런 현숙한 아내 성경적인 그 여인의 모습을 제 스스로 만들어가길 원했고 그것에 조금도 불편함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영구 씨 또 우리 신재은 씨가 이야기할 때 저는 참 아름답게 봤거든요.
진짜로요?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근데 주거니는 있는데 받거니를 없이 그냥 저는 수용하고 다 스펀지처럼 받아들이는 나는 노예의 삶, 그러니까 꼭 노예의 삶은 아닌데 제가 저희 남편이 예전에 저를 부르면 야!
똑같아 나.
그러면 제가 복종 이랬거든요. 예, 그런데 그렇게 하는 에피소드까지도 저는 그게 너무 즐겁고 감사하고 저를 종처럼 부려주는 것도 나니까 할 수 있다 이런 게 너무 제 안에 자부심이 있었던 거예요.
내가 하고자 했던 거니까.
저는 아까도 며느리 얘기도 할 때 나름대로 proud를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낙타의 삶이 제가 너무나 힘들게 살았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이혼을 딱 하고 나오니까 모든 것이 이제 사자처럼 나의 삶을 이제 알아가고 싶고 아이덴티티를 이제 뭔가를 해야겠고 나를 알아가는 과정 그리고 막 살려는 열정 막 이런 게 너무 과한 거예요. 그래갖고 뭔가를 막 하려고 그러고 막 다 배우고 싶고 뭐 온갖 걸 다 배우러 다녔잖아요. 취미생활 20개가 넘었으니 얼마나 피곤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사자의 삶을 살다가 지금 이제 이혼하고도 십몇 년이 흐르고 제가 이제 많은 세월이 흐르고 환갑도 지나고 이러고 나니까 다시 아기의 삶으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 그냥 느끼는 대로 그리고 집중하고 하나를 뭔가 집중하면 그곳에만 계속 집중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저에 대해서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그냥 흘려보낼 수 있는 그 아기들처럼 내가 즐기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많이 집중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나온 삶에 대해서는 지금 언급조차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너무나 지나쳤고 너무나 잘못된 삶을 살았어요. 남편이 잘못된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제가 그런 삶을 허용했고 많은 것들을 제가 그 자리를 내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좀 더 지혜로웠더라면 오면은 가만히 안 둬 협박도 좀 하고 뭐 그래야 되는데 왠지 제 마음은 불같이 끓어오르는데 그거를 나 혼자서 삭힌 다음에 다른 표정으로 얘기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받아들이고 사는 거지 뭐.
예, 그래서 외부에서 방송할 때도 유난히 저는 남편을 존경하듯이 이야기하고 또 그렇게 보여주려고 과부하 걸린 사람처럼 많은 노력들을 필요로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모습이 조금은 위선적이고 가식적으로 제가 봐도 어색했던 부분들이 보여요. 근데 굳이 제가 그 모든 걸 세월을 다 지나서 가장 외모도 지금 안 좋고 몸도 안 좋고 다 안 좋을 때 지금 나와서 왜 떠들겠어요, 그죠? 근데 <laughs> 저와 같이 정말 치유하고 힐링하고 저와 같은 사람들이 또 있다면 이 프로를 보고 저를 보고 위로받으시고 저와 같이 살지 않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까지 우리가 여성으로서 모든 것들을 잃지 않고 제 자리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아름답게 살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런 약간 그러니까 이런 외도까지는 아니지만 배우자의 뭔가 이런 약간 나한테 대한 숨막히는 그러니까 집착 이런 것 때문에 좀 야오 숨막혀 이런 경우가 혹시 있으셨나요?
신재현 씨?
저요?
<laughs> 아, 예.
전 별로 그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관심이 별로 너무 이렇게
아니면 조영구 씨가 숨막혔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조영구 씨는 왜?
나는 병이 걸린 사람이에요. 답답해서.
왜 무슨 뭐 사건이 있었어요?
아니, 네. 아내 저기 선생님 그 저기 바람 피우는 그 의심하는 남편을 조심하라 그랬잖아요. 예? 우리 아내도 나를 의심해. 어? 이 사람도 의심병이 있어요.
조영구 씨가.
아, 조영구 씨가 너무 밖으로 도니까.
얘기해 줄까요?
예.
네, 네.
얘기해 주셔야지. 여기서 얘기 안 하고 뭐 하려고 그랬어요, 여기 와서.
아니, 화법이 바뀌셨어요.
분명히 제가 제주도를 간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그리고 제주도 가서도 2박 3일 행사가 있으니까 제주도 가서 통화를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제주도 가니까 바람이 불고 너무 비도 내리고 춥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지방에 일이 너무 많아서 몸이 많이 피곤한 상태인데 그날 저녁에 몸이 약간 오한이 오면서 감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약을 세 알을 먹고 쌍화탕을 먹고 9시 잤어요.
그날
잤어요.
아프니까 일찍 잤어요.
예.
아침에 일어났는데요.
예.
엄청난 전화가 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문자 내용이 가관이 아닌 거예요.
그거 얘기하려고? 그럼 내가 어떻게 하라고? 문자 내용 얘기하면. 그런 얘기는 아니, 대본에도 없고 그거는 뭐 어떻게 하겠다고
그 문자 얘기를 좀 몇 개 얘기해 주세요.
아, 지금
지금.
봐요, 여보.
견제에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내용이라는 게 처음에는 걱정하는 내용.
아유. 네, 조영구 씨. 네, 네.
왜 연락이 안 되지?
오빠 연락이 안 돼요.
그다음에는 화가 난 내용.
그치, 그치, 그치.
지금 뭐 하는 거야?
마지막에 이제 의심으로 가는 내용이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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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가 드디어 작정을 하고 이제 그런 내용이 왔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아내에게 내가 숙소를 알려주지 않은 게 정말 잘못했고 우리 아내가 밤새 아니 진짜 몸이 피곤해서 자는 바람에 우리 아내가 밤새 고생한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래, 숙소 알려주지. 어.
맞아.
미안한 거예요.
또, 예.
그래서 제가 같이 자고 있는 그 친구 옷을 벗고 자는데 이렇게 셀카를 찍어서 얘랑 자고 있는 것까지 이렇게 찍어서 6시에 그것도 예, 저기 대표 있고 그 사람 찍어서 보내주고 여보 미안해 하고 다 얘기를 사정 얘기를 다 했어요.
매니저. 아, 예, 예.
미안하다 내가 당신 옛날 같으면 화가 났는데 우리 아내 입장에서 보니까
착하다.
걱정됐다는 거에.
이 사람이 나 때문에 얼마나 마음 아팠을까.
잠깐만, 이상한데.
그 욕을 받고도,
이상한데?
잠깐만, 이상해.
그래, 좀 이상해.
아, 조영구 씨.
옛날에는 형님, 옛날에는 막 화가 났지 의심받는다는 거.
아, 조영구 씨가 저렇게 좋은 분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밤새 고생했을까.
아, 세상에 저런
이상하네.
그래서
남편이 없네요.
오늘 작정했는데?
내가 문자를
저게 자기가 미안한 마음이 있으면 저런 행동 나오거든.
아니야, 진짜 나 아무
아니요.
아, 진짜 미안한 마음은 저런 행동 나와.
잘못 안 했어요. 나 여보세요.
내가 아무 미안하지 않잖아? 그럼 이런 문자 보면 화나는 게 정상이야.
그쵸. 아, 맞아요.
형은
최근에 맞아요. 그렇게 좀 바뀐 것
그치?
삶
맞아.
같아요.
자체가 아직까지 반성하지 않는 삶이야. 나는 바뀌었어요. 나는 항상 왜 화가 났을까? 항상 아내 입장에서 생각을 한 거야.
오, 아내 입장에서 생각해.
조영구
그러니까 나는
오.
씨.
너무 미안해가지고 막 문자를 막 장문의 문자를 여러 번 보냈는데 다 안 읽어봐요. 그래서 나도 전화를 계속 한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전화 안 받는 거야.
안 받아, 안 받아.
새벽 6시부터 엄청나게 와 있더라고요.
나는 왜냐면 아내에게 안심을 시켜주고 싶어서. 근데 한참 있다가 그러면 똑바로 저기 하지. 그 딱 그게 온 거야. 안 알려줬다 이거야. 그래서 나는 진짜 우리 아내가 사랑하는 건가 나를?
아, 그럼요.
아, 그걸 의심했어요.
의심하는 건가 나를?
설마 사랑하는 건가?
아니 근데 잠깐만, 제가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 조영구 씨, 아니 근데 나는 조영구 씨 또 내가 또 저기 좋아하는 형이잖아.
아, 예. 아까 불안한 암시를 하셨던 분이죠. 예, 두 부부에 대해서. 네. 네, 아, 예.
근데 10년 전에 나하고 태국을 같이 갔어요, 재수 씨.
아, 형 또 왜 그래요?
아까 결혼했을 때는 10년 전.
근데 조영구 씨가 나하고 같은 방 썼어요.
이 형 같은 방 썼어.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뭐 6박 7일 동안 9시만 되면은 감기도 안 걸리더니 약 먹고 자더라.
아이, 그러면
형님.
감기도 안 걸렸는데요?
저거까지 거짓말
9시만 되면요?
아니, 이거 돕는
같잖아요. 그런 거라면.
아이, 왜 그래?
내용이 아니야. 아, 외국에 가서 9시마다 약을.
영구 씨 잘하시네.
형 우리 부부에 관여하지 말라고.
도와주는 거 지금 왜 태국 얘기를 왜 했냐고.
어설프게 도와주시면 안 됩니다.
태국은 또 언제 갔었어? 난 태국 간 거는 몰랐는데.
태국은 언제 갔니?
아니 그때 연예인들 갔었잖아요.
태국은 언제 갔니?
이 형 왜 쓸데없는 얘기
일이 터졌어.
김정희 씨!
잠깐만.
태국을 간 걸 모르잖아.
아니 이게 뭡니까?
이 형 진짜 그래.
야, 태국 간 거 얘기 안 했어?
태국은 언제 갔어?
태국 간 걸 얘기 안
이 형 진짜
어디 갔니 그럼?
했는데
왜 남의 부부 사이 끼어들고
어디 갔니?
왜 일주일 내내
그래요?
아니 나는 너 도와주려고 그랬던 거야.
9시에 약 먹고 잤다고?
도와주는 거 지금 오늘 끝나고 나서 또 난리 났잖아 지금.
아니
지금 이거 멘트가 대박이었어. 그럼 너는 어디 갔니? <laughs>
너 태국 안 갔니 나랑?
그럼 너는 어디 갔냐는 거야?
지금 갑자기 태국 안 갔더니
진짜 아닌 가본데.
이게 뭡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냥 이거 걱정이 돼서 그때 문자를
이게 뭐예요?
아 진짜 마음을 이해하는데.
했었던 거지. 집착이 아닌 거죠?
아니 저는 사실은 저희가 정말 위태위태하게 정말 기적적으로 16년을 살았어요, 정말.
네.
기적적.
예, 정말 정말 힘들었고 <laughs> 진짜 정말 수많은 노력이 들어갔고, 예, 정말.
그럼.
노력해야 돼.
근데
많이 살았다 16년.
그쵸.
김정희 씨, 잠깐만요.
근데 제가 이게 살면서 뭔가 이렇게 쎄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맞아.
아, 육감.
이렇게, 예.
정확해.
식스센스.
아니야, 정확해.
저 형 진짜 지금.
야, 그럼 그거
그러니까 제가 전화를 이제 해요.
이거 어떡해.
전화를 하는데 초창기에는 제가 그냥 정말 전화를 계속 계속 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나중에 보면 진짜 놀랄 정도로 전화를 많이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막 할 때마다 계속 이제 화가 점점 점점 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랬는데 제가 이제 최근에는 막 그 정도로 저도 이제 나이도 먹고 이제 이러니까 그 정도로 막 에너지나 열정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사랑해서
막 전화를 많이 할 정도로.
그래.
그래서 그냥 간단히 전화를 하고 끊고 하고 끊고 이렇게 해서 그냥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냥 놀랄 정도로 이제 횟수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침에
대박.
그래서
아, 그 횟수
아침에
작전이구나.
몇 번 울리면 또 딱 끊고 이렇게 한 거야?
그쵸. 왜냐면 아침에 소름 끼치게. 그래서 그냥 횟수를 그냥 적당하게 뭐 18번 정도 뭐 이렇게 하면 네, 그러면 보통 이렇게 그 횟수가 찍히잖아요.
야, 14번 정도래 적당하게. 야.
그러면 횟수 숫자가 찍히면 뭐 그렇게 한 44번 정도 하려다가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한 그냥 18번 정도 뭐 이렇게 하는데
야, 그렇게 했구나. 근데
아, 알겠어.
놓고
중요한 거는 저는 제 아내가 밤새 저 때문에 걱정했을
아니요. 그리고 자요, 저는. 그리고 자고 이제 아침에 그럼 놀래서 저한테 전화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이제 무음으로 해놓고 전 자죠.
안 듣는 거고.
예.
안 받아.
이야.
문자도 안 열어보고.
안 받아요. 전 절대 안 받아요.
이게
그럼 난 그때
왜냐면
어찌 보면 둘 다 집착하는 부분이고 저쪽은 안 한다 안 한다 하면서 18통 만들어 놓는 거는 집착이거든요.
화나지.
지금 얘기하신 걸 제가 정리해서 얘기하면 신재현 씨가 남편한테 그 항의를 한 거는 못 알아준 거에 대한 항의를 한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의심한 게 아니라 그걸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신재현 씨가 잘한 거는 아까 서정희 씨 얘기했지만 여성들이 대부분 자기 권리를 못 찾아요. 과거에. 과거는 너무 못 찾았고 뭐 예.
눌렀어.
지금 많은 남자들은 지금 그런 여자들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가 힘들다라는 걸 남편한테 알려주지 않으면 안 돼요.
연락하지 않는 게 힘듭니다라는 거를 조영규 씨한테 얘기해도 잘 못 알아들으니까 전화를 이렇게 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서정희 씨나 저나 잘못 살았네.
그렇죠. 너무 얘기를 안 하고 예전에는 이게 여성들의 삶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참기만 하고. 그러니까. 우리 때는
지금 이 양반이 바라는 것 같죠.
형님, 저희 같은 경우는 연락 오면 아, 왜 나를 못 믿고 이러지?
그래, 우리
짜증나거든요.
아니야.
기분 나빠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잘못 살았네.
서로 이걸 주고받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힘든 부분을 알려줘야지 참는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난 두 사람이 얘기하는 게 두 사람이 뭘 꾸미는 게 아닌가 계속 봤는데 되게 솔직해요.
착한 거에 컴플렉스.
우리 인꼬 부부예요?
예, 이 내용들이. 예?
무슨 그게 이게 거짓 방송이라는 건데.
아니야. 인고 부분은 아니야.
그 맞아요.
괜찮은데.
인권은 아니야.
내가 볼 때
이거 정말 아니에요. 네.
영구야, 인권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조영구 씨는,
네, 어디다 이거를 붙여.
여기보다 훨씬 진화된 사람이에요.
왜?
예, 진화됐는데, 그러나
아니, 제가 왜요?
그 와중에 이겼어.
형님 왜요?
신재현 씨 마음에 대한 이해가 계속 못하기 때문에 싸움은 계속되는 거예요.
어. 그치.
근데 그 싸움이 내가 볼 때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요.
아, 그래요. 이 부부의 발전이나 사랑을 위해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